안녕하십니까. 관악구 이승희입니다. 4월 첫째 주 뉴스입니다. 주택가 주차난 해소에 동참할 건축물 소유주를 모집하는데요. 최대 2,500만 원 지원과 함께 교통 유발 부담금 감면 혜택, 그리고 고마운 나눔 주차장 팻말까지 관악구가 지원합니다. 주차 공간이 부족해 어려움을 겪으면서 민간 주차장 야간 개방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주차장 공유는 건축물 소유주, 이용자, 관악구의 협약을 통해 진행되는데요. 인근 주민들에게 주차장을 개방할 분들을 모집합니다. 주차장 5면을 2년 이상 개방할 경우 주차 차단기, CCTV, 시건장치 등 시설 개선비를 최대 2,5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또 2년 이상 연장할 경우 최대 500만 원 추가 지원을 10면 이상을 개방하면 교통 유발 부담금이 감면됩니다. 나눔 주차장은 4월 1일부터 하고 있으니 의향이 있으신 분은 관악구청 교통지도과로 방문 또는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여름이 되면 게릴라성 호우로 인해 침수 피해를 입는 가정이 있죠. 관악구에서는 이런 침수 방지를 위해 가옥 내 역지변과 물막이판을 무료로 점검, 지원해드립니다. 관악구는 2011년부터 지하주택 침수 방지시설 설치 사업을 꾸준히 시행해오고 있습니다. 올해도 침수 취약주택의 침수 방지시설을 지원하는데요. 싱크대, 세면대, 세탁실, 변기 등 지하주택으로 하수가 역류되는 것을 방지하는 옥내 역지변과 지하 출입구, 대문, 창문 등 직접 탈부착이 가능한 물막이판을 무료로 설치해드립니다. 관심 있는 세입자나 건물주는 치수과 또는 동주민센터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삭막한 도심 속 지친 눈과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줄 장소가 있다면 바로 별빛 내린천이 아닐까 싶은데요. 관악구 도림천이 별빛을 모티브로 한 야간 명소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지난해 11월부터 진행된 경관조명 설치 공사가 교량 6곳에 완료됐습니다. 도림 보도교, 신림 4호동교, 문화교, 충무교, 양산교, 신림 3교에 LED 라인바, 투광 등, 디자인 등주 등 다양한 컨셉의 경관조명이 설치됐습니다. 별빛 내린천은 관악구 주민의 의견을 반영해 정해진 이름인데 강감찬 장군의 탄생설화인 별이 떨어지는 모습을 나타냈기에 그 의미가 더욱 뜻깊습니다. 올봄 자연과 어우러진 경관조명을 보시면서 코로나19로 지친 마음을 달래보시길 바랍니다. 뉴스 더보기입니다. 난곡 난양지역 초등학교 통학로와 주택가 골목길에 보안 등 양방향 점멸기 223개가 우선 시범 설치됐습니다. 지역 주민들도 이용할 수 있는 창업 자율공간 히어로3가 개관했습니다.
서울대 미술관 현대예술문화 온라인 강좌 수강생을 4월 31일 오후 6시까지 모집합니다. 도림천에 봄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우리 동네 별빛 내린천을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